모든 사람은 이십칠 세를 전후로 노화가 시작이 됩니다. 노화 현상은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특히 이제 피부 쪽의 노화는 이제 피부 톤이나 이런 어두워지고 칙칙해지며 그리고 주름과 기미가 점점 생기게 됩니다. 효과적으로 노화를 관리하고자 하는 많은 피부 전문가들의 최우선 과제는 우수한 산화방지제를 찾는 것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수많은 산화방지제 중 전 세계 전문가들에게 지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산화방지제가 이데베논입니다. 이데베논은 미국 피부학회에서 기존 일반 산화방지제와는 비교할 수 없이 강력한 차세대 산화방지제로 소개되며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최근 뷰티 업계에서도 피부를 관리하는데 빠질 수 없는 핵심 성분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데베논은 물과 빛 등에 쉽게 파괴되어 안정화가 어렵다는 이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안정화 기술력을 지니지 못했을 경우에는 산화방지제로서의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